경기도 부천에서 한 사십 대 여성이 심부름센터 사장에게 황산을 뿌리겠다고 협박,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알고 보니 그는 과거 경찰관에게 황산을 뿌려 다치게 한 혐의로 징역형을 받은 전력이 있었습니다. 이십팔 일 경기 부천소사경찰서에 따르면 사십 대 여성 A씨는 협박 및 스토킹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입건돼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그는 지난달 말 부천시에서 심부름센터를 운영하는 삼십 대 남성 B씨에게 전화를 걸어 황산을 뿌리겠다며 협박한 혐의를 받고 있죠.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평소 경찰관 C씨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는데요. 이에 B씨에게 C씨의 소재지 등을 알아봐달라고 요구했습니다. B씨가 이를 거절하자 황산으로 협박을 한 건데요. 특히 C씨는 과거 A씨가 저지른 황산 테러의 피해자였죠. A씨는 지난 이천십육 년 사월 서울 관악경찰서에서 근무하던 C씨에게 황산을 뿌려 다치게 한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아 복역, 지난해 출소했습니다. 당시 재물손괴 혐의로 수사를 받았던 A씨는 안면이 있던 C씨에게 억울함을 호소, 이를 거절당하자 앙심을 품고 황산을 뿌렸는데요. 이 사고로 C씨는 얼굴에 이도 화상을 입었습니다. 또 A씨를 제지하던 다른 경찰관 세 명도 황산이 몸에 묻어 부상을 입었는데요. A씨는 특수공무집행방해 치상 등 혐의로 구속기소, 같은 해 시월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삼 부 현용선 부장판사는 징역 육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복역 중에도 C씨와 가족들에게 보상금 십억 원을 가져오고 이천만 원 상당의 공탁금을 반환하지 않으면 출소 뒤 가만두지 않겠다는 협박 편지를 보냈는데요. 이에 다시 징역형을 선고받았죠. 현재 경찰은 A씨를 상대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 중인데요. 관계자는 A씨가 C씨의 소재지를 파악하려는 이유에 대해 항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연합뉴스, 와이티엔 닫는 호라살과로.